대통령 후보 이재명이 그 어린 이재명을 만나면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까?
음, 그냥 꼭 안아주고 싶어요.
그래요. 꼭 안아주고 싶다.
아, 갑자기 눈물 나네. <laughs> 미안.
아니, 왜냐면요. 제가 정말로 꼭 여쭤보고 싶었던 게 어떻게 이겨냈습니까?
어머니, 어머니가 더 가슴 아팠을 거예요. 내가, 음, 음, 그 꼬맹이 손잡고 공장 데려다 주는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어요.
네.
그래서 저도 세상 사람들한테 그런 어머니 같은 존재가 되고 싶지요.
네.